여러분, 저는 대구에 사는 일본 사람 레이짱입니다. 제가 매주 경북에 있는 독립운동 마을을 탐방하고 있는데요. 보이시죠, 바다? 오늘은 영덕에 왔습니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광복절인데요. 이 날에 잘 어울리는 시장이 영덕에 있다고 들어서 일단은 시장 구경부터 가겠습니다. 바로 가보실까요? 이야, 진짜 바다 예쁘네요.
영해 만세시장은 영덕의 특산물이 많이 모이는 전통시장이라고 해요. 그런데 왜 만세시장이라는 이름이 됐는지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자, 영해 만세시장 도착했습니다. 오, 오늘 광복절이어서 그런가요? 태극기가 달려져 있네요.
시장 곳곳에서 태극기를 볼 수 있었어요.
교수님이 그 독립운동 기념탑이 여기 시장에 있다고 했는데 이게 미션이거든요, 이번에. 어디 있죠?
기념탑을 찾기도 전에 싱싱한 시장 물건들이 눈에 먼저 들어왔습니다. 한국말을 배울 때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문장이 떠올랐어요.
오, 여기 공극도 있네요. 오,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와, 시원하겠다, 이거. 여름에 딱 먹기 좋겠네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어? 소금? 어, 간이 잘 되어 있어서 맛있어요. 혹시 여기가 만세시장이라는 이름이잖아요. 왜 만세시장인지 아세요?
삼일절, 삼일절 독립운동 했다는 걸 내가 알고 있어.
어, 잘 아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좀 인터뷰 부탁하겠습니다.
옛날에 일제시대 때 여기 그 선조님들이 여기서 독립만세를 많이 불러가지고 삼월 십팔일 날이 독립만세를 많이 불렀다고 삼일팔 만세시장.
네. 혹시 그럼 여기 태극기가 있는 것도
여기 시장에는 삼백육십오 일 태극기를 걸어놓고 지금처럼 이런 무늬를 많이 하거든요.
어, 네.
그러면은 그걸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음, 아, 진짜요?
예.
시원한 공극 한잔하고 다시 기념탑을 찾으러 떠났습니다.
혹시 그 독립운동 기념비 또 여기에 있다고 들었는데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아, 예, 여기 지금 칠 번 국도 여기 옛날 도로 그 뒤에 있거든요.
네.
아, 기념비가 되게 커요. 그날만 되면 다 오셔가지고 행사를 크게 해요.
네.
예, 예, 예.
음. 아, 행사를 매년 매년 하고 있는 거네요?
네, 매년 매년 삼월 십팔 일 날.
아, 그게 어떤 행사예요?
삼일 운동.
네.
그걸 삼월 십팔 일 날 여기서 했대요.
음.
여기는 삼월 십팔 일 날 그때 했다고 그 날을 기리기 위해 가지고 항상 삼월 십팔 일 날로 정해서 그렇게 행사를 하고 있어요.
네. 음. 오. 네.
예, 예.
아, 그 사장님도 가본 적 있어요, 그 행사?
예, 행사 때마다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가요.
어, 알겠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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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아까 물어보니까 로타리 쪽에 있다고 하는데. 사장님, 아, 죄송한데 혹시 그 독립운동 기념탑이 여기 근처에 있다고 들었는데.
어, 여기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 진짜요?
예.
오.
내가 가서 설명도 해드릴 수 있는데.
아, 진짜요? 에, 설마요? 오, 어떻게 잘 아세요?
아, 저는 영덕군 문화관광해설사입니다.
와, 진짜요? 우와, <laughs> 반갑습니다.
예. 어, 우연히 잘 만났네요.
와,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설명을 잘 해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예. 자, 이곳이 천구백십구 년도에 만세 운동이 펼쳐졌던 그 시장통 거리입니다.
네. 음.
해설사님의 안내로 만세운동이 펼쳐진 거리를 직접 걸어보니 그 당시 시민분들의 만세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일본 사람인 제가 여기를 걸어도 될지 죄스럽고 걱정도 됐습니다.
실제로 이 여기서 그 독립 만세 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렇죠. 바로 이 거리에서 만세 운동을 벌였습니다.
아, 여기서 일어났다고 그럼 여기에 기념탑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기념탑은 바로 그 현장에 기념탑을 세워두었습니다.
아,
삼월 십팔일 날 그날 영해 장날입니다.
네.
장날이 우리 함께 모여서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자.
음.
삼천여 명의 주민들이 모여서 대한독립을 외치던 그러한 위대한 지역이 바로 이곳입니다.
네. 음. 아, 진짜요?
일본 헌병들이 한 이천 명 정도 와서 이 만세꾼들을 총을 쏘고 그래서 여덟 명이나 순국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음.
그리고 연행된 사람이 백구십육 명, 형을 받은 사람이 백팔십오 명인데 최고 형량이 칠 년, 대다수 형을 받게 됐습니다.
네. 음. 네. 그럼 혹시 여기 마을에 그때 후손분들이 살고 계시기도 하나요?
그때 참여했던 독립유공자의 아들, 손자들이 살아 계십니다.
네. 아, 진짜요? 혹시 오늘 찾아뵙기는 어렵겠죠?
어, 오늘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만나러 가보시지요.
어, 감사합니다.
갑작스럽지만 영해 삼일팔 만세운동에 참여한 독립운동가의 후손분을 뵐 수 있게 되어 떨리는 마음으로 따라가 보았습니다.
여기에 계시는 거네요?
독립유공자의 후손이면서 현재 영덕군 광복회 회장님이 바로 이곳에 계십니다.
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오늘 혹시 얘기를 들을 수 있다고 들어서 왔습니다.
예, 제가 아는 데까지는 뭐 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일본 사람이고 대구에서 왔습니다. 레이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혹시 누구의 후손분이세요?
아, 아, 저희 조부님이 애국지사이신 우리 조부님이 그 삼일팔 운동에 관여하였습니다. 우리 할아버지 성함은 남자, 호자, 연자입니다. 남호연.
아,
예. 할아버지께서는 이제 그 삼일팔 독립운동 그 당시 파출소, 요새를 말하면 파출소고 그 옛날로 말하면 그 주재, 주재소입니다.
네.
그걸 이제, 어, 뚫고 뚫고 서로 여럿이서 이제 기물 파괴라든가 이래가지고 그 잡혀 들어갔는.
네.
예.
음, 할아버님은 어떤 활동을 하셨던 분이셨어요?
할아버지는 뭐 어떻다 큰, 큰 직책을 갖고 있겠나 이런 건 없었고요. 그 당시 사, 사람들이 쫓겨다니고 일본 순사들한테 매맞고 하는 그 분노에 못 이겨서 물리치자, 이 외놈들을 없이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그 참여하게 됐다고 알고 있습니다.
음, 제가 그래도 일본 사람이잖아요. 그 후손분이시면 저였으면 좀 일본 사람한테 안 좋은 감정이 생길 수도 있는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아, 그, 그 참 말하기는 그렇습니다만은 보지는 않았지만은 말로 들었어서 아주 안 좋은 생각이 들죠.
음,
음, 분노가 인다.
음,
그 당시에
예.
그쵸.
생각하면은 음, 할아버지를 괴롭혔으니까. 어?
음.
맞아요. 이번에 이런 그 광복절라는 날에 일본 사람인 제가 이렇게 귀한 분들 얘기를 직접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과거는 과거고 현실에 맞춰서 나쁜 감정 나쁜 감정대로 또 그 폭발하지 말고 서로가 좋은 방법으로 택하는 것이 안 좋겠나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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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
후손분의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만세의 길을 걸어봤습니다. 곳곳에 걸린 태극기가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한 노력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저도 이 거리를 걸으며 수많은 분들의 희생을 꼭 기억하고 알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여기가 주재소가 있었던 곳이고 독립 만세운동을 했을 때 여기 주재소를 공격하고 만세 시위를 벌인 곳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영덕에서 독립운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역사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점점 적어지고 점점 역사를 잊어가는 거를 느껴, 느끼는데 이런 사람이 항상 많은 시장에서 독립운동 기념탑이 있는 곳은 더 독립운동을 생각나게 하는 곳이니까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파레미 마을부터 연속으로 마을 분들이나 후손분들한테 직접 얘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 그래서 그러는지 이 콘텐츠를 찍는 중에서 제일 마음 아프고 슬프고 미안한 마음도 크게 느꼈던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회가 마지막 회인데요. 마지막까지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감사했습니다.